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눈맞춤 선생님입니다.
눈맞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영유아 아이들 중에서도 먹어도 너무 안 먹는 과소섭취 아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소섭취는 뭐죠, 선생님?
네. 먹어도 먹어도 너무 안 먹는 아이.
음,
일단 먹는 것에 대한 관심이 일관되게 부족해요.
일관되게요.
네.
어, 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먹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는 아이들.
아, 뭐 질기거나 조금만 커도 삼키기 어려워하는 친구들이요?
네. 맞아요.
음.
먹는 것 자체가 얘네한테는 관심도 없을 뿐더러 조금 더 푸시가 들어가면 약간 두려운 반응까지도 보일 수 있는 친구들인 거죠.
아, 음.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리고 먹는 동안에 상태를 조절하기 어려운 아이들. 어, 예를 들어 영유 아이들 같은 경우에 먹다가 졸거나 뭐 반복적으로 울거나 뭐 이러는 경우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냥 물고 잠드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이고, 엄마 마음이 쿵쿵 가라앉겠네요.
어. 맞아요. 그리고 또 잘 때만 먹는 친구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막 비몽사몽 하면서 막 그냥 떠주는 대로, 예, 그렇게 먹는 친구들도 있고, 나이가 어느 정도 됐는데 고형식으로 전환이 어려운 친구들도 있습니다.
네네. 음, 아, 네. 그렇군요.
네.
씹기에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
그래서 다른 아이들 다 밥 먹는데 잘게 잘게 잘라줘야 되거나 질긴 음식을, 진 음식을 줘야 되거나, 예, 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특정한 행동에서만 먹는 친구들도 있어요.
음, 네네. 특정한 행동이요.
음, 예를 들어 좋아하는 텔레비전을 보거나 아니면 책을 읽으면서만 보거나, 네, 특
네네네. 음, 아, 먹는 것보다 더 큰 자극이 있- 있을 때 먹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래서 특정 조건을 충족시킬 때만 먹는 친구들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까다로워서 그 먹는 식감의 질감이 날라리 쓴다고 하죠.
음, 네네.
네, 특정 색의 질감이나 또 특정 음식을 딱 봤을 때는 아이가 거부감을 보이고 비정상적으로 탁 제한을 하는 것들, 예, 요런 아이들을 좀 관찰하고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다만, 어, 이런 과소 섭취가 어떤 약물을 먹거나 아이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잠깐 보이는 행동, 그리고 잠깐 뭐 몇 주 정도 약물이나 부작용에 의해서 설명이 되지 않는 경우, 늘 일관되게 먹는 것에 관심이 없는 경우를 저희는 좀 더 주의 깊게 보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네. 예를 들어 아이가 감기나 비염이 있을 때 이 약이 독해서 일시적으로 먹는 것에 흥미가 떨어지는 것이 아닌 평상시에도 먹는 게 관심이 없을 때 얘기하는 거네요.
그쵸? 아닌, 음, 네, 맞습니다.
네. 이런 과소 섭취는 일상생활에서 아이의 건강, 예를 들어 체중이 너무 미달이 된다거나 발달에 영향을 미쳤을 때, 그리고 아이와 먹는 것에 대해서 부모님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음, 음흠, 음. 네, 맞아요.
그럼, 네, 그러면 이런 과소 섭취를 하는 친구들에게는 우리가 어떻게 어, 함께 하면 좋을까요?
<laughs> 네. 일단 첫 번째로 정말 중요한 건요.
네.
어머님들 많이 하시는 실수.
음.
스마트폰이나 미디어 매체 보면서 먹지 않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음, 너무 안 먹으니까 아이를 먹이기 위해서 아이들이 대부분 텔레비전을 보면서는 먹거든요.
네. 그렇죠.
어.
그렇죠. 주의가 딴 데로 분산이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막 먹는 둥 마는 둥 하지만 입에 막 떠 넘겨주면 애들이 꿀떡꿀떡 넘기기 때문에, 어, 생존을 위해서 어머님들이 그렇게 선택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 아이들이 미각에 대한 감각 발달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겠네요.
그렇죠. 어, 먹는 즐거움과 씹는 즐거움을 알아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다른 자극들로 인해서 사실은 조금 더 기억되기가 어렵다고 볼 수 있죠.
음. 아, 그래서 그렇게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여주면 안 되겠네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먹으라고 강요하지 않기예요.
음. 어, 정말 쉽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네. 음,
안 먹는 거 보면 안타까운 마음은 정말 이해가 되는데요.
음,
아이한테 계속 먹으라고 강화를 하면, 아, 우리 엄마는 먹을 때 나한테 더 관심을 보여주는구나.
음. 아, 네.
어, 먹는 것으로 내가 엄마를 통제할 수 있네? 라는 걸 무의식적으로 아이가 느낄 수 있죠.
아, 네네네. 아, 그럼 그거를 안 먹는 걸로 무기를 삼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가능한 먹는 걸로 힘겨루기 하는 것은 좋지 않다.
아, 그렇구나.
네, 네.
음, 그리고
또 다른 방법들은 선생님 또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어, 일단은 아이들이 먹지 않는 상황에서는 어머님들의 스트레스가 아무래도 높아지죠.
음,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먹었을 때 그 분위기가 굉장히 험악해지고 심해지고 뭔가 갈등이 일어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 아이가 한 자리에 앉아서 얼마큼의 양을 먹을 수 있는지 체크하기. 한 숟갈도 좋고요.
음,
한 젓가락도 좋습니다. 그렇게 아이가 먹을 수 있는 그 양을 체크하시고 그 한 숟가락, 한, 한 젓가락만 먹었을 때에도 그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고 즐겁고 행복한 분위기로 만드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해요.
음. 먹는 것은 즐겁다는 걸 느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맞아요.
어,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한 번에 많이 먹지 않고 조금씩 먹는 아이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수고스러움에, 수고스러우시겠지만 그래도 자주 자주 간격을 좁혀서 자주 자주 먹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음, 네, 진짜 어렵긴 하네요.
음. 네. 그런데 선생님, 만약에 우리 아이가 야채를 너무 거부하거나, 어, 고기가 질겨서 잘 안 먹는 친구들은 어떻게 대처해주면 좋을까요?
음, 음. 네, 저는 뭐, 아, 먹기 싫은 음식은 굳이 엄마랑 싸워가면서까지 먹는 것은 조금 반대하는 입장이에요.
저도요, 네.
네네. 사실 어른인 저도 먹기 싫은 거 많잖아요.
오, 그렇죠. 음,
어, 대신 도전을 해보게 할 수는 있어요. 그걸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분 좋은 상황에서 기분 좋게. 그래서 아이랑 음식도 같이 만들어보고 아이들이 내가 만든 음식, 그러니까 어, 내가 아주 영유아라도 내가 조물조물한 음식들은 관심을 갖거든요.
네. 음,
관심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야채를 시작하면 사실은 야채에 관한 책을 읽어주신다든지 또 야채를 직접 냄새를 맡아보게 하고 재미있는 놀잇감으로 시작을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음, 네. 음,
정말 아, 못 먹겠다, 못 먹는다 하면 영양제다, <laughs> 비타민 이런 것들로 대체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네. 그렇죠. 우리 아이의 발달을 시킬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하니까요.
음, 음, 음,
그리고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같이 음식을 만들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만들다가 이렇게 손에 묻은 거를 이렇게 하면서 맛을 볼 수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아이가 거부하는 음식이 있다면 그냥 식탁 위에 그냥 보이게 먹으라고 강조하지 말고 그냥 익숙해지게 그냥 놔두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쵸. 맞아요.
음,
그리고 그냥 안 먹는 게 이제 왜 안 먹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냄새가 싫은 건지 질감이 싫은 건지 어 내가 지금 엄마랑 먹으라고 하는 엄마의 잔소리가 싫은 건지 어 사실은 원인은 다양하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어, 어.
그걸 찾아야겠네요. 음, 어떤 아이들은 어, 검은 색깔 음식을 거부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맞아요. 시각에 예민하네요.
그리고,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예쁜 접시에 주었을 때, 그리고 나는 요만큼을 먹어야 먹을 수 있는데, 너무 많은 양을 보면 압도당해서 안 먹을 수도 있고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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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삼켰을 때, 내가 이거를 삼키면 어떻게 될 것 같아 하는 두려움을 느끼는 친구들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꼭 삼키기까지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다는 점.
그쵸. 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끼는지를 구체적으로 파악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아이의 어떤 취향을 존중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자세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 안 먹는 건 안 먹을 수 있거든요.
네네.
대신, 어, 노력을 해보지만 안 먹는 것을 억지로 먹이는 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음,
네, 그리고 이렇게 과소 섭취를 할 경우에 아이들의 운동 발달에도 영향을 크게 미치는데요.
그쵸. 음,
이럴 경우에는 야외 활동이라던가 아니면 집에서 온몸 대근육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신체 놀이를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엄마가 체크해 보셔야 할 것 중에 일단은 발달에 저해가 되는 안 먹는 것들.
네,
아이가 말라도 너무 말랐고 다른 또래보다 현저히 작거나 아이가 너무 안 먹어서 아프고 아이의 발달에 고통을 준다. 이런 것들은 엄마가 반드시 대체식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네네네.
그래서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던 거 자주자주 쪼개서라도 발달에 저해되지 않게 하는 게 첫 번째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는 자주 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음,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과소 섭취하는 영유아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음. 네.
음.
어, 오늘도 안 먹는 아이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죠? <laughs> 그래도 우리 아이가 언젠가는 엄마랑 잘 먹고 즐겁게 먹는 것을 즐길 날을 우리가 기대를 하면서 오늘도 눈맞춤 육아.
네. 눈맞춤 육아.